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오토캐드를 이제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오토캐드의 5일차입니다. 자, 벌써 일주일째가 돼가는군요. 자, 오늘 배울 내용들은 새로운 도면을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즉, 여러분들이 도면을 그리기 위해서 가장 먼저 사용해야 되는 명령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도면 작업 하기 전에 오늘 배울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꼭 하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제일 첫 번째 영역을 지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limits, grid, snap. 자, 요 세 개의 명령어는 늘 같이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ortho, 직교 모드를 그릴 때 쓰는 옵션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limits. 자, limits 명령어는 도면의 영역을 설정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릴 때 종이를 준비하게 되는데 이 종이의 영역을 지정하는 부분이 limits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그 3개월 끝부분에 가게 되면은 뭐 종이 영역이니 모델 영역이니 해서 도면을 그리는 영역과 그 다음에 출력하는 영역 뭐 이런 게 서로 구별이 됩니다. 하지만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오토캐드 시작한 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자, limits 명령 그런 생각은 버리고, 자, limits 명령어는 도면의 영역을 설정합니다. 자, 도면의 영역을 설정하는 방법은 매우 쉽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화면이 이렇게 있으면은 영역이라고 하는 거는 사각형의 두 점만 지정하면 됩니다. 즉, 왼쪽 아래에 있는 점하고 오른쪽 위에 있는 점, 요 두 점만 지정하면은 하나의 직사각형이 생기게 되는데, 자, 이게 곧 영역을 의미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command 상태에서 limits를 입력하게 되면은 이렇게 왼쪽 코너를 먼저 물어보는데, 왼쪽 코너는 이렇게 항상 0,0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엔터를 치시면 좋고요. 자, 다음에 오른쪽 코너를 물어보게 되는데, 자, 이렇게 오른쪽 코너에다가 여러분들이 이제 사용할 범위를 지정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범위를 지정한 다음에는요, 반드시 줌이라고 하는 명령어를 쓴 다음에 그 다음에 all이라고 하는 옵션을 써야지만 화면에 여러분들이 지정한 영역이 꽉 차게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limits 명령하고 zoom all이라고 하는 명령어를 같이 썼는데 이게 거의 한 세트처럼 쓰이게 됩니다.
자, limit 명령에 보면 옵션이 있는데요. ON하고 off가 있습니다. 기본은 off로 되어 있는데, 자, ON이라고 하는 것은 영역 체크 기능을 사용하는 겁니다. 즉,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내가 설정해 놓은 이 영역 안에서만 그림을 그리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ON을 해놓게 되면은 영역 밖에다가 그림을 그리면은 그림이 그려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영역에서만 딱 그림을 그리게 하는 limit 체크 기능에 ON이 있습니다. 기본은 off로 돼 있죠. 그래서 평상시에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릴 때에는 off로 해놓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off로 해놔야지 영역 밖에 혹시라도 그림이 그려지면은 나중에 이걸 무브해서 안으로 가져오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off를 해놓는 것이 좋습니다. 자, 다음은 limits와 grid의 관계인데요. 매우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어떤 AutoCAD 화면을 실행하든지 어떠든지 간에 화면을 보게 되면은 눈금이 전체에 채워지는 게 아니라 어떤 특정한 부분에만 눈금이 이렇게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limits와 grid 관계에서 grid는 limits 영역 안에만 쳐집니다. 즉 다시 얘기하면은 grid 눈금이 쳐져 있는 데에다가 그림을 그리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영역 안에 그림을 그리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grid를 여러분들이 on, 뭐 off에서 껐다 켰다 하게 되는데, 자, 이럴 때 가급적이면은 눈금 안쪽에다가 그림을 그리도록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다음은 grid 명령어입니다. grid는 화면에 눈금을 표시하는 명령어입니다. 화면에 눈금을 표시하면 그림을 그릴 때 좀 도움이 되겠죠. 자, 이런 역할을 해주는 grid가 있고요. 안에 on 옵션에는 on하고 off가 있어서 껐다 켰다를 할 수 있고, 자, 다음에 snip도 있고 aspect도 있습니다. 자, aspect는 가로 세로 비를 다르게 할 때 주로 이용이 됩니다. 자, 다음은 스냅이 있는데요. grid하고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은 유사하지만은 스냅은 커서의 간격을 지정합니다. Grid는 이제 눈금을 표시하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시각적인 도움을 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스냅이라고 하는 거는 커서의 동작을 억제하기 때문에 작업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grid 간격하고 스냅 간격은 같이 일치시키는 것이 작업하기에 훨씬 유용합니다.
자, 다음에 오소 부분이 있는데요. 자, 오소 부분은 직교 모드를 끄고 킵니다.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리다 보면은 수평선도 그려야 되고 수직선도 그려야 되고 뭐 이런 경우가 있는데, 자, 이런 경우에 오소키를 이용하면은 커서가 이렇게 사선으로 그려지는 것을 억제하기 때문에 수평 수직으로만 그림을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한번 해보죠. 자, 제일 먼저 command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LIMITS limit를 입력하면은 지금 왼쪽 코너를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왼쪽 코너는 항상 0,0인 게 좋고요. 자, 오른쪽 코너는 12,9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를 뭐 24,18 이렇게 임의대로 바꾸시면 됩니다. 저렇게 바꾸시면 되고요. 그리고 바로 해야 되는 명령어가 화면의 영역을 꽉 차게 보이게 해야 되니까 줌이라고 하는 명령어를 하고 그 다음에 all 이렇게 하면은 화면의 영역이 꽉 찬 겁니다. 그걸 확인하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자, command 상태에서 GRID grid 이렇게 입력하시고 on 이렇게 하면 눈금이 보이겠죠. 자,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여기 보면은 grid 버튼이 있는데 요걸 눌렀다 켰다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지금 화면에 보니까는 눈금 간격이 예를 들어서 지금 너무 조밀한 것 같다. 난 눈금을 좀 띄엄띄엄하게 치고 싶다. 그럴 때에는 여러분들이 grid 엔터. 자, 그리고 지금 간격이 0.5로 되어 있는데요. 자, 이걸 2 엔터. 자, 그럼 눈금 간격이 2로 조정이 된 겁니다. 자, 다시 엔터를 그냥 치면요, 사용하던 명령어가 반복이 되는데, 자, 엔터. 자, 그리고 1 엔터. 이렇게 해서 눈금 간격을 다양하게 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스냅이라고 하는 명령어를 배웠는데, 자, command 상태에서, 자, 이렇게 스냅, 엔터. 자, 그러면은 스냅 간격이 지금 0.5로 돼 있죠? 제가 만약에 2라고 해볼까요? 2 엔터. 자, 그리고 커서를 움직여 보면은 이 간격만큼 띱니다. 지금 여러분들 화면에 있는 눈금 간격은 1로 조정을 해놨는데요. 지금 커서를 움직여 보면 2로 뛰게 되겠죠. 자, 이렇게 커서의 움직임을 제어하는 게 스냅이라고 하는 명령어고, 자, 이 스냅을 껐다 켰다 하는 게 여기 보면은 상태바에 스냅 버튼을 껐다 켰다 하시면은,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리다가도 다음에 스냅을 키면은 지정한 간격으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이 간격의 지정은 여러분들 command 상태에서 스냅이라고 다시 쳐서 간격을 1 이렇게 여러분들 마음대로 바꿔 쓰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그리드를 껐다 켰다, 다음에 스냅을 껐다 켰다 이렇게 조정할 수가 있죠. 자, 다음에 오소가 있는데 오소는 요럴 때 쓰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라인을 만약에 그린다 그러면 L return, 그리고 이렇게 라인을 그리겠죠. 자, 이렇게 그리시다가 나는 수직하고 수평으로만 그림을 그리고 싶다. 자, 이럴 때 오소를 딱 키면요. 자, 이제부터 사선은 안 그려집니다. 수평 수직으로만 그림이 그려지는 거죠. 자, 이렇게요. 자, 그래서 E return O를 하면 다 지워지고요. 자, L return. 만약에 도면을 처음 그릴 때, 시작할 때 수평선을 그려야 된다 그러면요. 만약에 둘 다 꺼져 있다고 치면, 자, 지금 라인 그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쭉 수평선을 하나 그리고 엔터, L return. 이렇게 쭉 수직선을 하나 그리면 도면을 지금 그리는 중심선을 그린 거죠. 자, 이 오소는요, 평상시에는 잘 그림을 그릴 때 좀 거치장스럽기 때문에 이렇게 필요할 때만 쓰시고요. 평상시에는 꺼놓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장 기본적인 부분에 대해서 일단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고요. 영역을 지정하는 방법, 그 다음에 grid snap, 그 다음에 zoom all. 지금 얘기한 이런 것들은 거의 한 세트 명령어이거든요. 그래서 짝을 져서 그냥 생각을 하시면 쉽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도면 환경을 만들어주는 dsettings라고 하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자, 요 명령어는 우리가 위에서 배운 뭐 grid snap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사용하기 쉽게 대화상자 형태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command 상태에서 dsettings를 입력을 하게 되면은, 자, 이렇게 대화상자가 나타납니다. 자, 그래서 이 대화상자 안에서는 다양한 부분들을 조정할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grid snap 간격 등을 조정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다양한 옵션들이 있죠. 자, 제가 이 옵션들에 대해서 일일이 설명을 드리지 않는 것은 여기 여러분들이 쭉 한번 읽어보시면은요, 다 이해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니까 쭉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한번 읽어보시고요. 지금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리려고 하는 이 교안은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출력을 하게 되면은 총 3개월 과정을 출력을 하게 되면 약 한 1000페이지 정도가 나옵니다. 아주 방대한 양의 교안을 만들어 놓은 거니까요. 제가 이렇게 교안을 신경을 써서 잘 만든 이유는 온라인 수업이긴 하지만은 이 수업 시간에 모든 것을 여러분들한테 다 설명해 드릴 수가 없어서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교안을 보시고 참고를 하시면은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러면 dsettings 명령어를 이제 한번 해봐야 되겠죠. 자, command 상태에서 직접 입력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지금 여기 밑에 보면은 그 상태바에 각 버튼들이 있는데 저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요. 여기 settings라는 게 있죠. 자, 이걸 누르게 되면은 dsettings를 입력한 거하고 이제 같은 대화 상자가 나타납니다. 자, 여기 보면은 grid snap이 있는데 요건 그리드 간격, 스냅 간격 조정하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까 그리드 명령하고 스냅 명령어의 옵션들이 있었는데요. 그거를 쓰기 쉽게 이렇게 대화상자 형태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polar tracking, 추적 기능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OSNAP, 아주 중요한데 이제 뒷부분에 하나씩 배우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dynamic input. 자, 오토캐드 2006에서 관련되는 부분인데 여러분들 command 상태에서 직접 명령어를 입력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보시면 커서에 이런 기호들이 쫓아다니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기호들의 색깔이라든가 이런 기호들의 크기라든가 이런 기호들의 세부 사항들, 요 사이즈죠. 예, 사이즈, 투명도, 예, 뭐 이런 것들을 여기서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오토캐드 이제 일주일 차가 마무리되는데, 실질적으로 도면을 그리지는 않지만은 오늘 이 1주차에서 배웠던 내용들은 주로 도면을 그리기 위한 준비 작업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명령어도 지금 라인이라고 하는 명령어만 대표적으로 하나 배운 것 같은데, 자, 요번 일주일 동안에 배운 내용들을 주말에 한번 잘 읽어보시고요. 2주차에 들어가면은 이제 가장 기본이 되는 오토캐드 command들을 본격적으로 학습하시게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